저희가 초보자들은, 처음 하시는 분들, 분들은 어, README를 보시면은 그 공식 페이지랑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 보시고 저희가 할 거는, 자, 한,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이게 기본 프로그램이 되겠고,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킬 건데 이제 내 정보를 입력을 해, 해야 되잖아요. 내 계좌로, 내 주소로 비트코인이 들어와야 되니까 내 구-, 주소로 비트코인이 들어, 내 주소 설정을 해줘야 될 거고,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디서 일을 할지, 뭐 솔로 일, 솔로 마이닝 경우에는 뭐 내 컴퓨터에서 일을 할 거면 내 컴퓨터에 그, 그 뭐라 그러죠? 이제 디렉토리를 이제 찾아서 넣어줘야 되고, 이제 저희는 풀에서 할 거잖아요. 어디서 일을 할 거냐? 아시아의 이 서버에서 일을 할 겁니다. 이제 이런 걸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mine, mine dot bat에 있어요. edit을 누르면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복잡할 수도 있지만 간단한 이런 명령어 같은 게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변수 설정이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제 set 간단하게 나오죠. 세팅을 하죠. 어드레스가 뭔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username, username이 어드레스가 될 텐데, 이제 username이 나오는데, 저는 야매로 설명을 드릴 수도 있지만 좀 이제 궁금, 처음 하신, 저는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이제 이게 뭔지, 왜 이렇게 들어가는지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퀵 스타트가 어디 있었죠? 여기 있었죠. 예전에는 설명이 잘 나와 있었는데 이제 간단한 건 아예 설명을 빼버렸네요. 그래서 그냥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어드레스는 이제 제 주소가 됩니다. 주소. 아, 이게 여기서 마저 설명을 드리자면 이티에이치도 있고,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 이더리움에 저도 모르겠어요. 디씨알, 엑스와이지. 이게 뭐냐면은 이더리움을 켤 수도 있고요. 이더리움이랑 이제 듀얼 마이닝이라고 하거든요. 동시에 같이 캐는 그런 게 있는데 저희는 패스를 합니다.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도 근데 궁금하면은 이제 열어보시면 돼요.
뭐 크게 다른 건 없는데 이제 주소를 이더리움 주소가 들어가고 이제 풀을 이제 이더리움에서 일할 곳을 지정을 해주는 거죠. 아무튼 복잡하니까 지워버리고요. 상관없습니다. 봇이 뭐냐? 아, 여기서 마저 설명을 드릴게요. 거의 텍스트 파일이에요. 이제 도스에다가 자동으로 이제 이렇게 입력을 시키는 거죠. 이걸 더블 클릭을 하면은 도스를 열어서 딱딱딱딱 명령을 실행을 할 텐데, 이제 보통 스타트죠, 스타트. 그래서 다시 여기로 들어와서 설명하면서 세팅을 같이 할게요. 보시면 어드레스에다가 내 z cash 주소를 넣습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이거는 지금 비트코인이에요. 비트코인 주소, 이거 이더리움 주소. 안 헷갈리게 제트코인, z cash 눌러서 복사, 복사를 하고요. 여기에다가 자, 넣고 붙여넣기를 합니다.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맞는지. 그런 스페이스 같은 게 있어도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을 수도 있죠. 있어도 제가 이, 저는 항상 확인을 해요. 이런 거 어, 제가 모르고 지웠죠. 이러면은 보고 다시 쓰지 마시고 정확하게 다 깔끔하게 지우고 다시 붙여넣기 하세요. 이게 대소문자도 구분하고 하기 때문에 숫자 하나 뭐 이런 거 틀려도 잘못 들어갑니다. 그리고 username이 나오죠. username이 보시면은 제가 어드레스를 누르죠. 그래서 username을 보면은 변수를 불러오죠. 어드레스. 이게 컴퓨터에서 실행이 되면은 이 자리에 요게 갑니다. 점 더블유가 있는데 이게 뭐냐, 내가 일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음, 뭐라 그러죠? 그런 직업 소개소, 내가 만약에 일을 잘하면 직업 소개소를 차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 명을 보낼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각 작업자마다 이름을 설정할 수가 있죠. 보통 리그라고 해요. Rig. Rig 원, 뭐 rig 투. 리그가 이제 마이닝 머신을 만들면은 뭐 그래픽카드 여섯 개 다는데 이게 rigging이 된다고 해서 뭐 rig 원, rig 투 이렇게 보통 씁니다.
이거는 자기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어요. 어차피 어드레스 자체가 이거는 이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 유니크한 거고, 거기에서 뭐 my com, 내 컴퓨터 mycom 일 이렇게 하죠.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이 없어요. 안 해도 설, 설정 안 해도 되긴 되는데, 설정을 안 하고 하게 되면은 나중에 <clears throat> 작업에 대해서 레포트를 받을 때 어느 작업자가 얼만큼 일했는지 이런 게 나눠지거나, 아니면은 어, 집에 컴퓨터가 두 대가 있다 그러면은 뭐 어드레스를 두 개 만들어서 두 군데로 받아도 되는데, 보통 한 군데로 받죠. 그러면은 똑같이 해놓고 내 컴퓨터 투에 다른 컴퓨터에서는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지금 어, 폰트가, 폰트를 키워서, 그쵸, 이거를 진작 했어야 되는데 잘 보이죠? 이렇게 들어가고요. 마이컴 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트, pool set를 이제 할 텐데 풀 주소를 넣을 겁니다. 이게 뭐냐, 이게 저는 다 설명을 드릴게요. nanopool 오알지 식스식스식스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 아, 여기 처음에도 어떤 주소가 있었죠. 처음 주소. 제가 볼 때는 그 디벨로퍼의 주소일 거예요, 아마. 만약에 그냥 실행을 시키게 되면은 디벨로퍼 이 원래 있던 그 주소로 가겠죠. 그래서 잘 변경을 해 주셔야 되고, 이것도 이제 풀이에요. 이제 이런 이제 여기 저는 Flying Pool, Flypool에서 하는데 nanopool이라는 데도 있습니다. 뭐 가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도 한번. 음, 저도 여기를 이용해 봤는데 어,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하고, 음, 아, 저는 제가 이걸 확인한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지금 중국에서 있기 때문에 중국 공식 그런 인증도 받았네요. 지금 비트코인 이런 게 중국에서는 좀, 좀 불법 아닌 불법으로 돼 있어서 사람들이 이제 뭐 검색도 잘 안 되고 이런 이제 현금 거래가 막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언젠간 풀릴 텐데, 그게 풀리게 되면은 가격이 확 올라갈 겁니다.
뭐, 뭐 그런 게 <clears throat> 뭐 제가 뭐 예상을 하는 건 아니고, 보면은 여기도 있어요. 뭐 제트캐쉬도 있고 모네로 이런 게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보면은 쭉 나오는데, 지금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이게 모바일 화면이죠. 모바일 지원 이렇게 늘리면은 이제 데스크탑 화면으로 바뀌죠. 비슷해요. 이거랑 이거랑 보면은 비슷하죠. 생긴 게 보면은 비슷한 사이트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에서 하는 걸 알려드릴 테니, 그래서 이 사이트의 주소를 복사를 해서 여기에다가 붙여 넣습니다. 뭔가 이상하죠? 뒤에 뭐 육육육이 있었는데 없어졌죠? 뭐냐, 여기서도 있어요. 포트 얘는 삼삼삼삼이에요. 세미콜론 넣고 삼삼삼삼. 세미콜론이라고 하는 거 맞나요? <clears throat> 클론, 세미콜론 해서 넣고, 뭐 scam, scam이라고 나오는데 저도 잘 몰라요. 뭐 방식에 들어가는 방식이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두면 됩니다. 그래서 명령어를 이제 변수들을 설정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타트를 하죠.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하면은 차례대로 변수 설정을 하고 스타트를 하면서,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글을 띄우고 bminer exe를 실행을 합니다. 실행을 하면서 유알아이 주소, 주소가 어떻게 될 거냐 할 건데, 저희가 변수 설정을 했죠. 이거 stratum, stratum이라고 하나, stratum이 들어가고 세미콜론 슬래시 슬래시 username, username이 이거죠. 이거면은 결국은 이거 점 mycom 일 이 들어가고요. 골뱅이 어디서 할 거냐, 풀 이 여기에서 할 거다. 이거를 굳이 뭐 풀 필요는 없는데 설명을 드리자면은 유알아이, 유알아이에 scam 컨트롤 C 컨트롤 V 슬래시 슬래시 자, username, username이 address 점 mycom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골뱅이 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이게 이거라는 거죠. 이것만 봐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이건 방식이고, 방식이고 에이치티티피, 보통 에이치티티피를 쓰죠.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에이치티티피 대신에 이제 마이닝 풀에 접속하는 형식이고요. 프로토콜이겠죠. 형식이고, 내 아이디예요. 이게 이제 이렇게 들어가지고 점 컴 원, 내 아이디의 작업자 컴 원을 여기에서 이 풀에서 작업을 할 거다 <clears throat> 설정을 해주는 거고요. 에이피아이에서 이건 뭐냐면은 이십칠 점 영 점 영 점 일이 보통 localhost예요. 내 컴퓨터의 주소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이 비마이너에서 이, 이 마이닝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내 컴퓨터의 상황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이거를 내 컴퓨터 상황을 뭐 밖에서 회사에서 컴, 뭐 핸드폰으로 보고 싶다면은 이제 이런 주소를 바꿀 수가 있는데요. 뭐 그런 거는 설명은 나중에 뭐 할 필요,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하시는 분이 없어요. 왜냐면은 내 컴퓨터 상황을 이, 이 풀 사이트에서, 이 사이트에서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 텐데, 자, 설정 끝, 끝입니다. 쉽죠? 제가 아까 밑에 막 썼는데 이런 거 백스페이스바 눌러서 끝내주시고, 저장, 저장해야 됩니다. 그냥 끄시면 안 돼요. 저장하고, 어디 갔죠? 이제 바탕화면에 마이닝 프로그램, 이게 잘 안 보이시려나? <clears throat> 들어가면 이거죠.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내 주소 맞는지 보시고, rig name 설정해 주시고, 풀 주소 넣으시고, 여기에서 다 당긴, 네, 지갑 만들었고, 다운로드 이제 설정 실행이죠. 자, 어디까지 됐죠? 여기에서 이거를 이제 관리자 모드로 실행을 시키면은 뭐 제가 뭐 따로 바꾼 거 없어요. 똑같죠? 음, 그 전에 여기에서 된 거예요. 여기에서 우선은 좀 기다리셔야 돼요. 이게 내 거에 대해서 좀 보려고 하면은 기다리셔야 돼요.
기다리시면 나오죠. 지피유 영, 영부터 시작해요. 지피유 두 개 있으면은 영하고 일 이렇게 나오고요. 스피드, 작업 스피드 나오고, 지금 nonce, 이런 작업 스피드, nonce 나오고, 온도, 팬 돌아가는 거, 네, 얼마 파워 쓰는지, 그리고 일 줄, 일 줄에 얼마인지, 효율성 이런 게 나오죠. 토탈이 이거예요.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얼마를 벌 수 있는지 설정을 할 텐, 볼 수가 있는데, 그 계산하는 거는 제가 거의 한 시간이 됐네요. 계산하는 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이거를 기다려야 돼요. 이게 내 그 상황을 이, 사이, 이, 이 사이트에서 볼 수가 있는데, 그거를 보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일을 한 지 시간이 지나야지 이제 보여주거든요. 보통 뭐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